오늘은 아이가 소풍을 갔어요. 목장으로 가서 햄버거 만들기 체험을 한다고 하네요. 즐겁겠죠? 그리고 아빠가 또 소풍에 가셨다고 하네요. 소풍은 사람의 마음을 설레이게 만드는 장치인 것 같습니다. 소풍 같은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. 저는 집에 가서 집안일을 좀 하고, 그리고 음, 옥상으로 가서 키우는 작물들한테 물을 주고 집에 들어가서 매일 쓰는 글을 쓰고 또 신랑과 큰 아이를 기다리겠습니다. 작은 아이는 데리러 가야 돼서요. 그러면 저의 하루가 또 반나절은 흘러가고 있겠네요. 제가 어제 탕후루 춤을 췄는데 그렇게 이상했나요? 이상한 댓글이 달리더라고요. 이곳에 들어오면 그냥 자연을 보여드리고 싶어요. 자연이 얼마나 아름다운지, 또 자연을 보면 또 보고 있으면 힐링되는 마음이 있잖아요. 그 힐링되는 마음을 가지고 살다 보면 해 뜨는 날이, 웃는 날이 매일 반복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 채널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그냥 소리로나마 눈으로나마 힐링하셨으면 좋겠네요.
마법 같은 하루는 아니어도 이렇게 녹색처럼 편안한 하루 되세요. 제 채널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직 구독자는 많지가 않은데요. 구독자 백만? 연예인이 아니라서 그렇게는 안 오시겠죠? 그럴 날을 생각하면서 하기는 하고 있는데 인기가 많아지면 그냥 원래대로 잘 편안히 살겠습니다. 편안하세요. 안녕.